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은요, 저와 같이 제가 여성 스텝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우리 청량리 댄싱퀸 메인 강사 한 혜경 선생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한혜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서 남자분들한테 커트란 스텝을 가르쳤는데 나가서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왜 안 되나 해갖고 조사해 봤더니 여성분들이 발이 안 맞아갖고 커트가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우리 메인 선생님 모시고 제가 먼저 남자 스텝 보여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선생님이 여성 스텝 설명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같이 설명하고 또 시범 보여드리고 문제점을 한번 토론해보는 시간으로 할게요. 자, 제가 먼저 남자 발 한번 보여드리고 조금 있다가 여성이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남자 커트 스텝 보세요. 자, 일보, 쿵, 짝, 짝, 반족장. 그럼 두 박자 쓴 겁니다. 이제 네 박자 남았습니다. 쿵짝, 그 다음에 쿵짝이에요. 여기까지 여섯 박자. 그 다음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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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짝, 쿵짝이에요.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쿵, 짝, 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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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이때 쿵짝은 조금 천천히 해야 돼요. 왜? 여자 카운트는 쿵쿵짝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여자 카운트랑 남자 카운트랑 틀립니다. 그 다음에 쿵짝, 쿵짝, 쿵쿵짝, 쿵짝입니다. 요거 남자 카운트고 여성 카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면하고 뒷면에서 두 개 똑같죠.
자, 여성들이 이제 그 댄스를 하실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남성의 리드를 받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남성의 몸의 방향에 따라서 여성도 몸의 방향을 맞춰야 되겠습니다. 그럼 아까 원장님이 하신 것처럼 원장님이 여기서 시작하셨는데요. 자, 남성분이 이렇게 몸의 방향을 맞추고 있으면 여성분은 반대로 쓰셔갖고, 자, 몸의 방향을 똑같이 맞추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발 동작을 보면 남성이 전진이니까 여성은 당연히 후진이 되겠죠. 자, 발을 갖다가 뒤쪽으로 놓으시고, 자, 볼부터 이렇게 디디셔갖고 쿵, 그 다음에 앞발을 놓으시고 체중 이동하시고 짜자, 쿵, 자, 남성의 몸의 방향이 바뀔 때 여성은 남성의 앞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성분이 왼쪽으로 사이드 스텝을 하실 때 여성은 전진이 되겠는데요. 두 발을 반 박자씩 빨리 가시면 되겠습니다. 쿵, 짝 하시고 두 발을 서 계시고, 그 다음에 남성이 밀면 동시에 발을 놓으시면서 오른발이 뒤로, 그 다음에 왼발은 방향을 바꾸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남성을 따라서 전진을 하시는데 빨리 두 박자 쿵쿵 짝, 그 다음에 또 한 번 반복하시고 또 오른발 뒤로 가시고 마무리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하느라고 박자를 갖다가 정확히 말씀을 안 드렸는데 요번에는 아무 설명 없이 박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시고요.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쿵쿵, 짝, 쿵, 짝, 쿵, 짝, 쿵쿵, 짝. 남성 앞에 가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커트는 여성 동작이 이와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디서 많이 미스가 나냐면 제 여성분들이 볼 때 리버스 turn이 발이 7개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성분들이 내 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만 나가면 돼요. 박자는 저기지 않습니까? 6박자 7발이니까 짜작이니까. 근데 여성분들이 대부분 쿵, 짝짝, 쿵, 짝하고 이 한 발을 안 나가. 그러니까 음악도 엇박나고 체중 이동도 많이 돼요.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설명해 줬지만은 여성분들이 하시면서 어디서 문제가 있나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사실 이 발 배울 필요 없어요. 그냥 난 리버스 turn만 하면 돼. 짝짝 쿵짝하고 두 발 나갔는데 남자가 못 가게 막으니까 다시 이 발은 박자가 없어요. 쿵짝 쿵쿵짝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성분들 위주로 제가 중요하게 설명드립니다. 자, 시작. 쿵, 짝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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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짝, 쿵짝, 쿵짝, 쿵쿵짝, 쿵짝. 지금 이건 여성 카운트 불러드린 거예요. 남자는 쿵짝, 쿵짝, 쿵짝이지만 여성은 맨 처음엔 짝에서 음악이 만들어지만 그 다음서부터는 쿵짝, 쿵쿵짝 카운트를 쓰셔야 됩니다. 방향 바꿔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남성분들 커트할 때 헤드 절대 움직이기 없기예요. 자, 이게 기본 포지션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기본 포지션이기 때문에 여길 봐야 돼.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딱 봐서 쿵, 짝짝, 쿵짝, 아니, 쿵짝, 쿵짝.
쿵짝, 쿵짝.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남성분들이 헤드 움직이면 안 돼요. 저 한번 헤드 한번 보세요. 쿵, 짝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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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지금은 제가 커트에 관한 설명드렸어요. 여러 가지 설명해봤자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하나하나 조목조목 설명했어요. 오늘은 커트 하나만 갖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로 여성분들이 reverse turn을 하는 과정에서 흔히 범하는 그 잘못된 실수를 갖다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하나는 이제 여성들의 오른손, 또 하나는 여성들의 그 스텝을 밟을 때 방향, 요 두 가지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시범을 보이면서 잘못된 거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팔 동작을 갖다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하는 게 보이실 때 여기가 오른손인데요. 남자 왼손을 홀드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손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셔요. 시작. 자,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제 오른손이 이 짧아지거나 길어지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남성이 이쪽 왼쪽으로 이동을 할 때 여성분들이 가서 오른손을 홀드하고 있는데 이때 남성이 힘을 줄 때 똑같이 힘을 주셔야지만이 남성의 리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잘못된 경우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팔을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남성의 왼쪽 손에 가서 텐션을 못 받고 힘을 다 빼는 경우가 허다하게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주의하시면 훨씬 더 춤을 잘 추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요. 여성분들이 reverse turn을 할 때 그 방향을 잘못 잡으시는데, 자, 남성분들이 이렇게 서 있으면 여성은 남성을 따라서 그대로 내려가시고, 또 남성이 이렇게 자세를 열어서 PP 자세라면 그때 그쪽으로 바로 옮기셔야 되는데 그 전에 미리 옮기시는 분이 많습니다. 자, 그럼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남성들하고 몸의 결이 맞지 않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네 박자 쿵 짜자 쿵까지는 남성이 이렇게 서 있기 때문에 그대로 남성을 따라서 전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남성의 몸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PP 자세를 열리시면 여기에 오른쪽 발이 들어와서 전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성분들은 reverse turn을 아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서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성을 잡으면 항상 기본 스텝, rotary cross, side 지그재그, reverse turn, back step 지그재그 한 번씩 하고 베리에이션이 들어가 이제 스텝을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 말씀대로 여성이 reverse turn 들어가는데 지금 close 포지션에 있는데 PP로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이럴 때 남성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내가 커트를 너무나 하고 싶어. 춤을 추고 싶은데 이분이 지금 오픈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그럴 때 왼손에 텐션을 주시고 여기서 이쪽으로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이 손에. 그 다음에 못 들어오게 막 오른손을 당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밀어주고 더 밀어주고 더 당겨주고. 이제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커트를 너무 하고 싶은데 조금 같은 여성이 나왔어요. 그럴 때는 왼손에 파워를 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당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밀어서 그 다음에 콩콩짝 콩짝. 안 되는 여성도 되게끔 만들어야 그게 프로입니다. 여자들 물론 여성들이 너무 기본이 안 되면 안 되지만은 기본이 좀 약하더라도 내가 이 여성을 위해서 어떻게 리드할 것인가 계속 생각하고 연구하셔야지 즐거운 댄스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오늘 도와주신 한 혜경 선생님께 감사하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